자, 위치를 먼저 보겠습니다. 신림역하고는 좀 가까운 것 같은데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. 어떻게 잴까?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어가면은 600m, 출입구까지 600m 정도니까 뭐 걸어갈 수는 있죠, 충분히. 여기에 호실이 22개나 돼요. 소유자가 중국인인데 많이 해먹고 도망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거리뷰를 한번 보시면은 어떻게 요렇게 찍었지? 이야, 시래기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20개네요. <laughs> 구조도로 봤을 때는 22개 호실이 나와 있었습니다. 주변은 전부 다 뭐 일반 주택인데 중간에 덩그러니 여기다가 지어놨어요. 이렇게 디귿자 모양의 중간에 겉으로 볼 때는 요 지하 1층하고 5층으로 보이는데 호실이 뭐 801호까지 있어요. 이제 옥탑방을 그 다음에 여기 400호가 없고, 그러니까 4층에 400호를 안 쓰고 500호로 넘어갔어요. 300호, 301호에서 501호로 그냥 넘어갔어요. 계량기 기본적으로 20개에서 22개까지 나오는 다가구입니다. 뭐 일단 돈이 되니까 제가 소개를 하겠죠. 감정가가 23억 8천, 변경 변경 유찰돼서 19억. 일단 80%입니다. 19억이 최저가인데 중간에 변경된 거는 임차인들이 이제 계속 변경을 시켰다고 봐야죠. 내용 이렇게 보니까 임차인이 연기 신청하고 그랬더라고요. 자, 이 물건의 중요성은 보니까 임차인이 이제 신고된 임차인이 뭐 26명인데 뭐 아닌 사람도 있으니까 보증금이 26억이에요. 어마어마한 금액. 아까 감정가가 23억이었는데 월세도 470이나 됐고, 지금 한 번 유찰돼서 19억이에요. 지금 현재 임차보증금이 26억, 최저가 19억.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에서 10억가량 또 대출 받았어요. 이 소유자가. 그럼 지금 얼마를 가져간 거예요? 10억에다가 26억이니까 36억을 가져간 거예요. 36억. 이야, 10억 이상을 해먹었네요. 10몇 억을 해먹고 도망갔겠죠. 중국 사람. 나머지는 임차권이 쭉 계속 뒤에 나와 있고, 새마을금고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참 안타깝습니다. 많은 임차인이 돈을 잃을 그럴 물건입니다. 그리고 요거 이제 위반 건축물로 되어 있거든요. 근데 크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. 위반이 작아요. 이거를 감안하고 이행강제금을 뭐 매년 낸다 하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, 아니면은 난 그런 거 싫다 그러면 원상복구하면 됩니다. 작아요. 요거도 방으로 바꿨죠. 옥상 45제곱미터, 그 다음에 요거 10제곱미터, 30제곱미터. 위반한 내용이 작기 때문에 뭐 이행강제금도 작을 겁니다. 그냥 가져가는 게, 그냥 그대로 그냥 유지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도 같아요. 수익성으로 봤을 때. 뭐 등기부상에 문제는 없고, 이제 가격을 얼마나 잘 쓰냐. 한 번도 유찰되지 않을까? 그런 이제 생각들을 하시겠지만, 보증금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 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평가사가 찍은 사진들인데 뭐 별 내용은 없죠. 주차하기도 뭐 쉽지는 않고, 여기는 거의 원룸이라 이렇게 내부도 찍은 게 있네요. 구조가 중요하죠. 구조를 보시면은, 자, 요게 지하 1층 이렇게 원룸 4개, 요거 1층 원룸 4개, 이제 1층은 201호, 2호, 3호, 그 다음에 2층은 301호, 2호, 3호, 4호 4개, 여기 3층, 3층은 또 501호, 2호로 했어요. 3층. 4층 601호, 2호, 3호, 4호. 4층. 5층은 방 3개짜리로 이렇게 꾸며놨네요.
그 다음에 여기가 옥탑인데 옥탑도 이렇게 방, 거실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. 이제 요런 부분이 위반 건축물이 될 가능성이 있겠죠. 자, 이거를 원상복구를 하느냐 아니면 그냥 그대로 쓰느냐, 이거는 이제 득실을 살펴보고 하면 됩니다. 자, 요 정도는 웬만하면 그냥 가져가는 게 차라리 낫다고 봅니다. 자, 이 물건 9월 17일 날 입찰입니다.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고, 그리고 이제 서울하고 수도권 이런 곳에 상가주택, 다가구 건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 것 중에 돈 될 만한 것들 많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상담하시면 됩니다. 제가 다 전화를 받으니까 그렇게 연락 주세요.